네, 안녕하세요. 중딩의 자동차이야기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기아 니로 이브이를 기반으로 한 피비브이, 목적 기반 모빌리티인 피비브이 공일로 알려진 차량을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요즘 굉장히 많이 포착이 되고 있죠. 그런데 이게 어떤 차량이냐는 잘 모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Check.
일단 이 피비브이라는 건 목적 기반 모빌리티, 그러니까 목적을 두고 개발이 되는 모빌리티입니다. 그래서 어, 뭐 택시, 뭐 물류 배달, 뭐 아니면 병원, 이동식 병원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이제 첫 번째 기아 측에서 말한 피비브이는 기아 일 인, 레이 일 인승 밴인데요. 그게 기아 미래 피비브이를 이제 어떻게 할지 보여주는, 어떻게 갈지 보여주는 첫 번째 차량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아마 이 차량 이름은 다른 걸로 나오게 될 텐데, 아마, 어, 지금 코드명이 피비브이 공일이일로 알려져 있고, 니로 EV 기반으로 이제 택시 모델로 나올 예정입니다. 이전에는 니로 EV 택시가 있었고요. 그걸 없애고 이번에 신형이 나오면서 구형을 기반으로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 체인지까지는 아니고 페이스리프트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차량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 일단 측면을 보시면 약간 밴처럼 생겼죠. 약간 앞부분은 가운데까지만 자르면 승용차인데, 가운데에서 앞쪽은 승용차처럼 생겼는데 뒤를 보면 약간 에스유브이나 밴같이 생긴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아마 승객석 헤드룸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디자인이었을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니로 이브이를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앞쪽은 승용차처럼 뒤쪽은 이제 거기서 약간만 높이를 높이는 정도로 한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뭐 나머지는 딱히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지엠피 플랫폼이 아니다 보니까 front overhang, rear overhang이 약간씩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인데요. 뒷부분을 보면 일단 램프는, 리어 램프는 일단 니로 EV 전 모델 니로 이브이께 들어가는 건 확인이 됐는데 앞부분은 지금 확인은 안 됐거든요. 근데 리어 램프를 니로 이브이와 같은 걸 쓰고 보니까, 쓰는 걸 보니까 앞부분도 아마, 어, 니로 이브이와 똑같은 램프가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뭐 딱히 특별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뭐 크기는 아마 니로 이브이랑 비슷할 거고요.
크기는 그러면 사천삼백칠십오 정도 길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전고는 천오백칠십 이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니로 이브이가 삼백팔십오 킬로미터였거든요. 아, 지금 삼백팔십오 킬로미터고요. 이제 여기서 높이 조금 높이고 하다 보면 에어로다이나, 에어로다이나믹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약간씩 변경이 될 거고, 배터리는 아마 좀 더 큰 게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삼백팔십오에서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팔십오에서 사백 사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일반 소비자들이 사는 건 아니고 택시니까 뭐 그렇게까지 뭐 주행거리가 많이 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뭐 택시 운전을 하더라도 많이 다녀야 하니까 최대한 길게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이지엠피나 뭐 일반 내연기관 기반이나 딱히 주행거리가 차이가 없는 걸로 보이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런 걸 보면 주행거리도 잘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택시 전용으로 나올 예정이고요. 아마 올해 안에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이번 소식은 여기서 간단히 마무리하고요. 다음 소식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